골리앗이 이스라엘을 위협했을 때 누구도 감히 나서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심부름하러 온 소년 다윗은 달랐습니다. 군인들은 골리앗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길 수 없다고 좌절했지만 다윗은 골리앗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오히려 맞추기 쉽다고 생각했죠. 표적이 크면 맞추기가 더 쉬운 거 아닌가요? 긍정적인 생각은 희망이 되지만 부정적인 생각은 좌절과 낙심뿐입니다. 똑같은 문제 앞에서 어떤 사람은 두려워하여 부정적인 생각으로 좌절하지만 어떤 사람은 믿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생각을 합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움츠러들게 하지만 믿음은 문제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 밖에는 허락하지 않으시고 피할 길도 내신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나에게 닥친 문제가 커 보이나요? 크기 때문에 피하지 마세요. 하나님과 함께라면 오히려 더 쉽게 넘어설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긍정의 마음으로 도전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